안녕하십니까. 어제 그 심우정 검찰총장, 그 다음에 그 이진동 차장, 대검 차장, 그리고 이제 그 양석조 동부지검장, 그 다음에 그 남부지검장 신응석 남부지검장까지 출사표를 냈고요. 그러자마자 그 하루 만에 쫙 후임을 임명한 거예요. 그 전날 지금 이제 그 법무부 차관이 이진수 차관이 됐잖아요. 법무부 차관. 그 전날 다 전화 걸어서 사표 내라. 안 내면 이게 그 법무연수원으로 기양 보낸다. 이랬는데 이제 그 사표 낸 사람은 냈고요. 그러니까 이제 후임자를 미리 정해놔니까 하루 만에 사표 내자마자 이게 그 한 시간도 안 되고 인사가 나오는 거는 다 이게 그 짜고 치는 거예요. 근데 끝까지 사표 안 낸 게 이제 부산 고검장 송경호, 옛날에 그 중앙지검장 했죠. 그 다음에 그 수원고검장 권순정, 얼마 전에 그 검찰을 한 비판했잖아요. 이런 분 사표 안 낸 분도 버틴 분도 있어요. 버틴 분들에게 그 아마 법무연수원으로 기양을 보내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게 그 신분보장 때문에 자를 수는 없으니까. 항상 이 정권 바뀔 때마다 이런 게 있었지만 이번에 유난히 더 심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누가 왔느냐. 바로 이제 그 대검의 차장은 전부 그 좌파들, 윤 대통령 때 좀 피해를 본 이런 이제 그 좌파 성향 이제 검사들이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대검 차장의 노만석이라고 29기 노만석 이분이 오고, 그 다음에 그 중요한 게 중앙지검장인데 넘버 2 중앙지검장은 이제 똑같은 기수 29기에 정진우라고 있습니다. 정진우 북부지검장 하던 그 사람이 이제 중앙지검장으로 오고요. 이제 특히 좌파 중에 좌파, 우리 그 제하고 대학 동기인데 옛날에 민주당사 점거했던 그 김태훈이라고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는데, 옛날에 대장동 사건 수사한 차장검사 김태훈, 이 사람이 이제 그 남부지검장으로 여의도 관할 왔고요. 그 다음에 가장 약간 이게 그 똘끼가 있는, 이게 뭐 검사라기도 우습죠. 임은정, 박은정. 그때 이제 박은정, 임은정 있다 했잖아. 임은정이가 이제 그 동부지검장으로, 이런 데 그 말도 안 되는 인사들이 이루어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는 이제 과연 이게 그 검찰총장이 누가 되느냐. 뭐 우리 우파 쪽에서야 별 관심도 없지만 사실상은 이제 검찰청은 이제 끝났거든요. 저는 이미 없어질, 몇 달 뒤에 없어질 조직에 좌파들이 이렇게 막 가는 게 웃깁니다.
이제 그 검찰청이 역사 속으로 사라지거든요. 따라서 이제 뭐 권력 수사도 안 할 건데 총장이 누가 되느냐 뭐 큰 관심은 없지만, 그래도 이제 저희 서정욱TV가 법률 TV다 보니까 또 이걸 안 다루기도 그렇고, 따라서 이제 어떤 사람이 거론되느냐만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때 그 다 기한가 있는 법무연수원에 그 대표적인 게 그 이정현이라고 있잖아요. 옛날에 윤석열 대 징계할 때 그 중앙지검의 그 차장 징계할 때 이정현, 이 자가 이제 그 좌파 중에 기수가 제일 높아 27기 이정현, 여기에 거론 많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좌파 중에 성골, 진짜 이게 그 좌파 중에 약간 우두머리는 구자현입니다. 29기 구자현. 그러니까 지금 법무연수원에 있거든요. 이런데 만약에 검찰 중에서 된다면 제가 보기에 이정현, 구자현 이런 사람들이 많이 거론되고요. 그리고 또 한심한 놈이 하나 있죠. 그 박세현이라고, 제가 한동훈의 그 현대고 후배다. 이놈이 그 특수부 만들어가 윤석열 대통령하고 500명을 조사한 박세현 서울고검장 있잖아요. 이 자도 이재명 편에 붙어버린 거예요. 한동훈이하고는 아버지 때부터 그 아버지가 검찰총장이거든요. 한동훈의 장인이 진형구, 지금 내란 특검 조은석이가 옛날에 진형구를 구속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도 참 악연이죠. 하여튼 그 한동훈하고 절친인 박세현이도 이제 그 총장에 거론되고 있다. 한심한 거죠. 근데 문제는요. 문제는 이제 그 검찰총장의 자격이요, 꼭 검사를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이게 이제까지 관행적으로 이제 검사 중에서 이제 그 검찰총장을 뽑았는데, 원래 법에는요, 우리 검찰청법에 보면 이제 검찰청에는 검찰총장하고 이제 검사로 구성됩니다. 우리나라는 이게 딱 두 개밖에 없어요. 검찰총장하고 검사. 이제 검사 중에 뭐 우리가 부장검사, 차장검사 뭐 이거는 이게 우리가 그냥 부르는 이야기고, 법에는 이제 검찰총장과 검사로 구성이 됩니다. 검찰청은. 근데 검찰총장은요, 자격이 그냥 법조 경력 15년만 넘으면, 그러니까 변호사 자격이 있으면 15년만 넘으면요, 뭐 교수를 하든 아니면 이게 국가기관에 있든 뭘 하든요, 그게 변호사잖아요. 그러니까 판검사, 변호사 15년 경력만 있으면 돼요. 중요한 건 이게 그 사법고시는 붙어야 돼요. 변호사 경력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보면 조국이는 안 돼요. 조국이는 이제 그 원래 교수도 되는데 변호사 자격을 가지고 대학에서 교수를 했으면 충분히 되는데, 조교수 이상이면. 근데 조국이는 변호사 자격이 없잖아요. 사법고시 뭐 떨어진지 안 붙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떨어졌다고 보는데, 하여튼 조국이는 안 돼요. 그럼 이게 최강욱이는 되느냐?
최강욱이는 이게 그 법무관 출신이지만 그러나 이게 그 변호사 자격은 나오잖아요. 법무관 하면. 그러니까 이제 그 최강욱이는 가능하다. 조국이는 안 된다. 이렇게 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그 판사 출신이 검찰총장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그냥 민변, 특히 민변에서 변호사만 쭉 해온 이 사람들도 이게 그 총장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완전히 파격적으로 진짜 좌파, 우리 민변 순수 변호사가 검찰총장으로 와가지고 검찰청을 없애는 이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정말 이게 그 심각한 파괴죠. 우리나라 이게 법치가 어떻게 이 지경까지 됐어요. 나라가 완전히 산산조각, 처참하게 나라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그 사법체계가 가장 먼저 무너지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이재명이 방탄, 그 다음에 보복이죠. 이제까지 검찰이 내 수사에서 보복, 그리고 앞으로도 수사하지 마. 바로 이게 방탄. 이것 때문에 사법체계가 산산조각 나고 있는 거예요. 과연 이번에 처음으로 아마 이제 그 검사가 아닌 이런 이제 그 순수한 좌파 변호사나 이런 사람이 올까? 이런 데 논의도 있고요. 또 더 황당한 거는요. 변호사 중에도 이재명의 집사 변호사들 있잖아요. 이재명의 집사 변호사 왜 이태영, 전치영, 이장형, 조상호 이 네 명이 민정실에 다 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찬진이라고 동기는 국정기획위원회에 가 있거든요. 이찬진이가. 그 다음에 그 아직 에이스가 남아있다 했잖아요. 에이스는 이제 그 김종근, 그 다음에 LKB 대표 이광범, 이 두 명이 핵심이거든요. 이광범, 김종근. 이 사람들에게 설마 뭐 총장 아직 뭘 시킬지 엄청난 걸 시킬 겁니다. 아직. 그러니까 이제 그 아직도 김희수라고 또 이재명의 집사 변호사는 국정원에 기획조정실장 갔잖아요. 요소 요소에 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이제 그 이재명의 그 아직도 변호한 사람 많이 있습니다. 한 20, 30명 되니까. 그러니까 이재명의 그 변호사 중에 또 총장을 시킬까? 이러면 이게 나라가 완전히 뭐 이재명 변호인단으로 이게 나라가 구성되는 심각한 게 문제입니다. 언론이 지금 뭐 허니문은 무슨 허니문, 언론이 제대로 지적을 못하고 싸우지를 못해 그렇지 진짜 나라가 심각합니다. 뭐 제가 설령이 그 달걀로 바위 친다 하더라도 저는 끝까지 이런 이재명의 그 폭정, 완전히 인사 참사를요, 끝까지 물고 늘어져서 싸워야 됩니다. 권불 몇 년 안 갑니다. 권불 옛날에 10년인데 지금 이게 5년도 아니고요. 권불 뭐 3년 얼마 못 갑니다. 바로 이게 레임덕 오고 흔들립니다. 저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재명이 그 완전히 말도 안 되는 폭정, 그 다음에 인사태 참사를 끝까지 그 천심이 민심, 국민들께 호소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하여튼 그 검찰청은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진 거예요. 이미 사실상. 그래서 이건 제가 그랬잖아요. 물론 이게 이재명이나 민주당이 나쁜 놈들이지만 검찰도 자업자득이다. 왜?
진작 그게 이재명을 확실하게 제거할 기회가 많이 있었거든요. 정자동 힐튼 호텔부터 이게 5단계 엄청난 게 많이 있었는데 전부 이게 눈치 본다고 수사 다 미루고요. 그렇잖아요. 추가 수사할 거면 게 엄청나게 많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나머지 뭐 민주당 돈봉투나 이것도 이게 그 눈치 보면서 다 미뤄버린 거예요. 결국 검찰의 자업자득도 상당히 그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누누이 스스로 지키려 하지 않는 조직을 아무도 국민이 안 지켜준다. 그게 본보기가 1순위가 검찰인 거예요. 앞으로 이제 그 이번에 기재부도 쪼개놔 버리죠. 예산 기능을 총리실로, 기획예산처와 기재부. 그 1순위 검찰, 잘, 그 다음에 뭐 기재부 쪼개고요. 그리고 이제 뭐 사법부 있잖아요. 대법원, 법원을 이게 또 손을 볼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우리 진짜 대한민국을 지탱한 중요 기관들이 하나하나 무너지고 있다. 정말 심각한 상황이다. 이걸 제가 호소하고 차기 총장 과연 이게 누가 될지 일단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임명이 되고 무조건 밀어붙이겠죠. 뭐. 그 다음에 이거 봉욱 민정수석이니까 이런 데 좌파들이 협의하에 지명하지 않을까. 제가 아까 예상되는 후보 이정현, 구자현 또는 그 박세영까지 이런 자들이 있고 검찰에는 그 다음에 그 외부의 민변 파격적으로 아니 그냥 검사도 아닌 사람이 올 가능성도 농후하고 그 중에 최악은 이재명의 변호인단 중에서도 올 수가 있다. 심각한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